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아이고, 나이 들수록 뭘 먹어야 하나. 병원은 자꾸 멀리하고 싶은데 건강은 또 챙겨야겠고. 이런 고민 이제는 정말 그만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숨결 따라 건강하기 채널에서 50대 이후 우리 몸이 진정으로 원하는 최고의 식품 세 가지에 대해 아주 상세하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병원 문턱 다를 일 없이 우리 집 식탁에서 매일매일 쉽고 편안하게 건강을 든든하게 지킬 수 있는 비법, 지금 바로 함께 시작해 볼까요? 잠깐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귀하디 귀한 건강정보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꾸준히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단 한 번의 클릭이 이 숨결 따라 건강하기 채널을 운영하는 저에게는 더 많은 분들에게 양질의 건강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무한한 힘과 큰 격려가 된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50대 이후 우리 몸의 시계를 거꾸로 돌려 젊음과 활력을 되찾아주는 최고의 식품 세 가지, 그 놀라운 비밀을 지금 바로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첫 번째 최고의 식품은 바로 푸른 바다의 귀한 보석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단순히 비린내 나는 맛있는 생선이 아니에요. 우리 뇌 건강은 물론이고 복잡한 현대 사회를 살아가며 지치기 쉬운 우리의 마음 건강까지 든든하게 책임지는 정말 놀라운 슈퍼푸드 중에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죠. 특히 50대 이후가 되면 뇌 기능이 젊었을 때와 달리 조금씩 약해지거나 깜빡하는 일이 잦아질 수 있는데, 고등어는 이러한 뇌의 노화를 늦추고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있어서 그야말로 1등 공신 역할을 톡톡히 한답니다. 고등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라는 매우 귀한 영양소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오메가-3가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뇌의 세포막을 더욱 튼튼하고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뇌 속에서 정보 전달을 담당하는 신경 전달 물질들이 원활하게 오고 갈 수 있도록 도와줘서 기억력 향상은 물론이고 집중력 증진에도 정말 큰 도움을 줍니다. 어? 내가 방금 뭘 하려고 했더라? 하고 자꾸만 깜빡하는 일이 잦아지셨다면 이제부터라도 고등어를 꾸준히 드시는 것이 정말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욱 주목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오메가-3가 우울증 예방에도 아주 탁월하고 효과적이라는 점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주변 환경이나 신체적인 변화 때문에 외롭거나 때로는 무기력해지고 우울한 기분이 들 때가 있잖아요. 고등어를 식탁에 자주 올리셔서 꾸준히 드시면 이러한 감정적인 기복을 줄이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유지하는 데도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제가 실제로 배웠던 70대 어르신 한 분이 계셨는데 젊었을 때부터 고기를 너무 좋아하셔서 매일 고기 위주로만 드셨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자꾸만 기운이 없고 만사가 귀찮고 심지어는 이유 없이 우울하고 슬픈 기분이 자주 찾아온다고 하소연하셨죠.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봐도 별다른 신체적인 이상은 없다고 해서 더 답답해 하셨어요. 제가 어르신께 고등어를 비롯한 등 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서너 번 이상 꾸준히 드셔보시라고 간곡하게 권해드렸거든요. 처음에는 생선은 비려서 싫다며 반신반의하셨지만 건강이 너무 걱정되셨는지 제 말을 믿고 몇 달 꾸준히 드시고 나서부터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어르신의 얼굴에 마치 젊었을 때처럼 다시 생기가 돌기 시작했고 말씀하시는 도중에도 기억력도 훨씬 좋아지셨으며 무엇보다 우울했던 마음이 밝아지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으셨다고 환한 미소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꾸만 기분이 처지고 우울감 때문에 힘드셨다면 오늘 저녁 반찬으로 맛있는 고등어 구이나 고등어 조림을 식탁에 올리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그런데 고등어를 어떻게 조리해서 드셔야 가장 좋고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을까요? 고등어는 기름을 두르고 바싹 구이로 드셔도 물론 좋지만 조림이나 찜으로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좀 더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입니다. 특히 짜고 매운 양념을 최소화하고 무나 시래기처럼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와 함께 조리해서 드시면 영양궁합이 더욱 좋아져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답니다. 일주일에 최소 2번에서 3번 정도 꾸준히 고등어를 식탁에 올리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 건강과 마음 건강에 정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고등어의 풍부한 오메가-3는 또한 혈관 건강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혈액 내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으니 50대 이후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만약 혹시라도 고등어를 드시고 나서 갑자기 속이 불편하거나 피부에 두드러기가 나거나 가려움증 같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난다면 즉시 고등어 섭취를 중단하고 지체 없이 가까운 병원이나 약국에 방문하여 전문 의료진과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100% 좋은 음식은 세상에 없으니까요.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도 귀를 기울이고 이를 빠르게 알아차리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지혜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혹시 고등어 특유의 비린맛 때문에 드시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오메가-3가 풍부한 다른 음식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국산 들기름, 연어, 아마씨, 호두 등도 좋은 오메가-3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자연식품 형태인 고등어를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하여 섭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최고의 식품은 바로 우리 뇌를 젊게 되돌리는 신비로운 보랏빛 기적 블루베리입니다. 50대 이후가 되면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치매나 건망증과 같은 인지 기능 저하 문제일 거예요. 자꾸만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고 사소한 것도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진다면 이제부터라도 블루베리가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이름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우리 뇌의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뇌 세포의 염증을 줄여줘서 기억력 저하를 막아주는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한답니다. 또한 시력 보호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어서 눈 건강이 약해지는 50대 이후에 더욱 필요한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발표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매일 일정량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훨씬 더 느렸다는 아주 놀라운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식탁에서 블루베리 한 줌을 꾸준히 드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더욱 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면 정말 놀랍고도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요? 제가 직접 만났던 60대 어르신 중에는 초기 치매 증상을 보이셔서 가족들이 걱정이 정말 많았던 분이 계셨어요. 저는 어르신께 매일 아침 식사 때 유기농 블루베리를 플레인 요거트에 듬뿍 넣어 드시거나 신선한 우유와 함께 갈아서 블루베리 스무디로 드셔보시라고 간곡하게 권유해 드렸죠. 처음엔 이런 작은 열매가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 하며 반신반의 하셨지만 그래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꾸준히 드신 지 약 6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나자 가족분들이 저에게 먼저 연락을 주셔서 어르신이 예전보다 훨씬 더 명확하게 대화하시고 사람들의 이름이나 물건을 두는 위치 같은 사소한 기억력도 놀랍게 좋아진 것 같다고 말씀하시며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물론 블루베리 하나만으로 치매를 완전히 치료할 수는 없지만 분명 치매 예방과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고르실 때는 되도록이면 농약 걱정 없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만약 신선한 생 블루베리를 구하기 어렵거나 제철이 아니라면 냉동 블루베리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냉동 블루베리 역시 영양소 파괴가 거의 없다고 알려져 있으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신선한 블루베리는 그냥 드셔도 좋고 요거트나 우유에 섞어 드셔도 아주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시리얼이나 샐러드 위에 뿌려 드시면 상큼한 맛과 함께 영양을 더할 수 있죠. 하루에 종이컵으로 반 컵 정도의 양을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함이 기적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혹시 블루베리를 드시고 나서 갑자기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 의료진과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는 혈당을 일시적으로 낮추는 효과도 있을 수 있으므로 이미 당뇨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혈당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시고 담당 의사나 약사와 미리 상의하신 후에 섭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심지어 치매 예방에도 놀라운 도움을 준다고 이미 과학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고 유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해서 뼈 건강과 근육 건강을 동시에 든든하게 챙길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답니다.
제가 실제로 배웠던 80대 어르신 한 분은 젊었을 때부터 심한 관절염으로 고생하셨고, 나이가 들면서 근육도 눈에 띄게 많이 빠지셔서 걷는 것조차 힘들어 하셨어요. 견과류는 공복에 드시는 것보다 식사 중간이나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소화기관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절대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 견과류는 칼로리가 다소 높으므로 과다 섭취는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 점도 꼭 유의하시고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50대 이후 우리 몸이 정말 필요로 하는 꼭 챙겨야 할 최고의 식품 3가지, 50대 이후의 삶이 훨씬 더 활기차고 생기 넘치며 행복하고 풍요로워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단순히 육체적으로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잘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웰빙 아니겠습니까? 옛말에 소식이 장수의 비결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너무 많이 먹는 것보다는 소화기관에 에너지를 덜 쓰는 방향으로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 우리 몸의 전반적인 부담을 줄여주고 장기적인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보다는 자연에서 온 신선한 자연식품 위주로 드시는 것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훨씬 더 이롭답니다. 밥을 한 숟갈 더 먹고 싶을 때 참는 것, 언뜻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바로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미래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에 단 1%라도 아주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다면 아래 댓글창에 저는 오늘부터 고등어, 블루베리, 아몬드, 브라질너트 중 어떤 식품부터 챙겨 먹겠습니다. 와 같이 여러분이 어떤 식품부터 식단에 추가하여 드셔보실지 당찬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숨결 따라 건강하기 채널이 언제나 진심으로 응원하고 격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될 만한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성심성의껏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숨결 따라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